소니 카메라 이제 산타페. 산타페가 뭔지 알아요?
산타페?
예, 커피 이름이에요.
이거
자, MLX 산타페. 노인폭행이죠? 산타페는 노인폭행 아닌가요? <laughs> 맞죠? 산타페. 예, 여기 중앙에다 낄 수 없는 이유가 여기는 이제 핀이 들어가니까 다 낀 거예요. 잘했죠? 예, 다 보셨고. 여기 좌우는 이제 LED로 껴드렸어요. 2만 원인데 이것도 삼촌이 보수니까. 예.
아, 저기서 선정리 되게 잘해주신 거네.
예, 선정이 잘했죠. 근데 여자 군인 죽은 거는 왜 국민들이 왜 분노하고 집자고, 왜 남자 군인 막 다리 다친 거는 왜 짜장면 먹고 싶냐고 왜 물어보는 거예요, 문재인 씨가? 웃기지 않아요? 아니, 짜장면 먹고 싶냐 그러면 그 할 소리 그게?
숟가락, 진짜 숟가락 얹기가 미쳤다니까요, 진짜.
야, 나 진짜 LH 덮여버렸어 이번에.
네, 그러니까요.
아니, 한강 그것도 원래 일반 사람들이 죽으면 원래 그거 뭐 그런 거 더 이상 안 물어보지 않나? 경찰 와서 하는 거 아닌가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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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근데 이거를 질질 끌고, 어? 음모론으로 가고, 정작, 어? 자영업자 막 자살하고 이런 거는 뉴스에도 안 나와. 선장님 잘했죠.
그러니까요, 이게.
유튜브 보면 이걸로 막 테이프로 막 감고 지랄병 하는데 의미가 없어, 그거는. 여기 납땜으로, 납땜까지 싹 해서 해드렸어요.
아,
깔끔하게. 납땜으로. 고무로 뺐고요. 이렇게 고무로.
아, 근데 이거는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저는 잘 모르잖아요. 제가 봐도 좀 잘 해주신 거 다 보이니까.
그리고 전에도 이거 존나 이거 개판 5분 전인 것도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해드렸고.
예, 예, 예.
이게 예술이죠, 이게. 전에 일한 새끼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 전에 일한 새끼한테.
아니, 이따구로 붙인 줄 아예 몰랐어요, 진짜.
근데 아까 인터뷰할 때보다 좀 더듬어요. 더듬지 말고. 나도 옛날에 더듬었는데 막 여보세요, 안녕하세요 이랬는데 안철수 증상.
아, 이게 약간 좀 카메라 울렁증이라 그래야 되나?
안철수가 그러잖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이제 왜 그러니까 저한테 그러지 만져주세요.
선정리를 좀 족같게 해놔가지고.
예, 다음에 이제 대통령 후보가 이제 아마 이재명하고 윤석열, 그 다음에 이제 황교안 나오면 누가 된다?
아니, 이러면 이재명이.
이재명 되는 거야 이제. 그럼 이제는 아마 문재인은 아마 진짜 천사야, 천사. 예, 잘했죠. 깔끔하게 잘했습니다.
네네.